오늘 열심히 일정을 하고 왔어요. 제나! 와, 혜정님! 혜정 작가님 안녕하세요. 이 아까 인스타 보정이 너무 심해서 풀었어요. 음. 리하. 아까의 신기루. 신기루! 제가 일정을 끝낸 지 얼마 안 돼가지고 머리가 뭐가 많아요. 머리에. 머리가 많아요. 쿠행행. 작가님. 얘 뭐야 이거. 빼봐. 오케이! 어, 근데 넣을까? 괜찮은데? 넣을게요, 그냥. <laughs> 방금 쿠헤헤라고 하신 선생님이 계시는데 저희 한나슬과 저희 노래에 수, 수많은 그 대관람차 그런 멋진 노래들의 작사를 하신 혜정 작가님이십니다. 와! 네, 진짜 너무 진짜 너무 멋있게 잘 쓰, 너무너무 아름답게 쓰시는 것 같아요. 막 하루가 너무 빠른 기분이 드는 날 걸음을 옮겨. 캬. 진짜 꼭 들어주세요. 머리 됐다. 맞아요. 안나슬도 진짜 너무 아름답게 써주셨어요. 진짜 진짜 너무 너무 너무. 안녕하세요, 제나. 됐다. 오늘 화장. 춘천 왔을 때 왜 오셨어요? 아, 제가 춘천에 왜 갔냐면 축제로 부르, 불러주셔서 가, 갔, 갔어요. 음. 제나 감사합니다. 캬! 그쵸. 마젠타 is lovely. 아이시테루. 음. 그니까. 부산에서 볼 일이 있으려나? 부산 생각보다 막 꽤나 자주 가는데. 응. 일정이, 부산 일정이 있을 때가 꽤나 있어서. 부산 은근 갔는디. 응. 그니까. 제나. 아, 아는 친구들이 많구만. 아니야. 이번에 지스타 가냐고요? 일정 같은 거 스포하지 말라 해가지고. 인간관계 지칠 때요? 근데 그게 있대요. 그 여러분들 막 스트레스 받는 드라마나 소설을 보면은 뭔가 나도 스트레스 받잖아. 막 갈등 많고 바람이 많고. 뭔지 알지? 막, 아, 바람이란 말 쓰면 안 된대. 죄송해요. 막 갈등이 많고 고구마 많잖아. 근데 그거 스트레스 받는 게 뇌가 픽션이랑 현실을 구분을 못한대. 그래서 내가 만약에 하나의 소설로 막 인생의 일대기를 다 봐, 누군가에. 그러면은 우리 뇌는 진짜 내가 그 인생을 산 걸로 생각을 한대. 어. 그렇기 때문에 인간관계로 스트레스를 받을 때도 럭키 비키적 마인드로 방금 나는 소설을 하나 읽은 거야 <laughs> 라고 생각을 하면 되지 않을까요? <laughs> 죄송해요. 근데 저는 진짜 그렇게 생각해요. 그거랑 그거랑 어차피 same same으로 스트레스를 받는 거면 난 방금 열받는 고구마 드라마를 본 거다. 이렇게 생각을 저는 해요. 저는 그렇습니다. 저 소설 진짜 엄청 좋아해요. 요즘 보는 소설 진짜 많아. 아, 그거 너무 재밌어요. 괴담에 떨어져도 출근은 해야 하는구나. 아니, 제가 괴담물 진짜 좋아하거든요. 막 눈 떠보니 크툴루였습니다. 뭐 이러고 러브크래프트 소설도 좋아하고. 근데 에스피씨라는 주제로 뭔가 소설이 나왔다는 거야. 그래가지고 친구한테 추천받아서 봤는데 너무 재밌었어요. 에스피씨라고 괴담이거든요. 되게 좋아해요. 응. 요즘 화상귀환 광마일기 다 보고 쵸단이 따라서 화상귀환 다시 보고 있고, 그리고 그리고 또 뭐지? 그, 그, 그 오늘만 사는 기사 재밌어요. 강추. 주인공이 강해지려고 계속 죽는데 막 그 뭔가 진짜 전, 정, 정통 판타지 중세물이고 주인공이 뭔가 진짜 막 어, 호감 미친 것 같아. 응. 아히 안녕. 응. 호딸마. 호딸 마젠타! 감사해요. 지금 라면 먹는 좋아하는 라면 있어요? 헉! 제가 좋아하는 라면이 있는데요. 너와 함께라면. 아! 아야! 너무 아프다. 하은아 안녕. 죄송해요. 방금 핸, 핸드폰을 때렸는데 풀리면서 떨어졌어 발로. 응. 뭔가 질문이 많네.
이쁜 옷 입고 이쁜 곳 갔다던데 어디예요? 이쁜 옷 입고 지금 저희 회사 선생님 작업실 하나를 점거해가지고 열심히 지금 라이브 중입니다. 여기 별별 게 다 있어요. 별. 요즘에는 별, 별, 별. Twinkle little little star. 우리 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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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로. 보정은 지금 피부 보정이랑 립스틱을 발라놨어요. 보여요? 핑크핑크하네요. 이거 휴게소에서 이만 원 주고 샀는데 저의 인생, 인생 옷이 됐어요. 오늘 멤버들, 멤버랑 그 히나랑 자주 하이라디오 가거든요. 하이, 하이, 하이라디오 아닌데? 하이디레이, 하이롤, 롤, 롤리팝, 하이, 하이 빅스비, 하이, 하이라디오 아닌데? 하이, 레, 하이, 하이 시즌 언니 안녕하세요. 하이라디오 아닌데? 하이라디오 아닌데? 뭐지? 하이라디오 아닌데? 알려줘요. 하이디라오. 그래서 하이디라오 룩이라 가지고 이거 보면은 토마토탕이 조금 묻어있어요, 옷에. 제 애착 의상이에요. 제 가죽이에요, 거의. 음. 진짜 좋아. 이러면 훈녀생정 느낌도 낼 수 있어. 훈녀생정. 어, 뭐야? 김바위게! 너 손 진짜 크다! 김바위게! 나랑 손 크기 재자. 아, 나 손 진짜 작거든. 쭉. <laughs> 아, 나 손 작아. 그래서 손 큰 애들 보면 부러워. <laughs> 훈녀생정. 아, 뭐야. 아, 김바위게 키가 왜 이렇게 커? 물건 좀 들어줘. 에, 에, 물건 좀 도와줘, 김바위게. 아, 나는 키 작은 게 너무 스트레스야. 백육십삼. 작지 않음. 나 뭐 뿌리냐고? 아, 김바위게, 너는 살냄새야. <laughs> 저 그 중학생 때 등교하기 전에 그 찐, 찐특 있거든? 제가 그때 백, 고백 백 번 하는 그 고백 백 번 했었다 했잖아요. 그래가지고 그 맨날 훈녀 생정 이런 거 막 네이버 블로그 훈녀 생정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훈녀 생정이란 훈녀, 훈녀는 어, 뭔가 훈훈하고 귀여운 여자를 훈녀라고 하는데요. 여러분들 훈녀가 되는 방법이 있어요. 제가 훈녀 생정 알려드릴게요. 이러면은 스킬이 막 있어요. 그 막 후리스 스킬. 내 후리스 부드럽다? 이러고 후리스 만지게 하기. 그리고는 장난치기. 그리고 손 크기 재기 스킬. 그리고 그 향수 뿌려놓고서는 아 향수 냄새 아니야. 나 향수 냄새 나? 킁킁 이러면 손목 갖다 대놓고 무슨 향수야? 이러면 살냄새라고 말하기 스킬. 키 작기 스킬. 그리고 손 크기 재기 스킬. 손금 보기 스킬. 윙크 스킬. 뭐 이런 별의별 스킬이 있는데 제가 그 스킬을 진짜 연마해가지고 아 오늘은 진짜 꼭 인기인이 되겠어 이러고 집에 딱 다짐하고 학교에 등교해. 근데 인프피 특. 인프피들 최대의 flirting. 옷 깨끗하게 입기. 키링 예쁜 거 끼기. <laughs> 키링 그래서 막 맨날 속으로 다짐해놓고 그 그냥 결국 가면은 그냥 키링 야무지게 끼고는 누가 내 키링에 관심 안 가져주나? 나 오늘 양말 바꿨는데 양말에 짱구 그려져 있는데 이러면서 기웃기웃 눈치 보고. 그게 진짜 인프피 특이라니까. 인프피 특. 그냥 최소 최고의 그 꼬시는 방법이 그 사람이 마음에 들어요. 그러면 그 사람을 만날 때 옷을 아주 깔끔하게 차려입고 그러고 뭔가 특별한 장식을 매거나 귀걸이 좀 눈에 띄는 거 해. 검화? 검은 수염님 오셨어요? Hi요? 그러니까 그게 진짜 최고의 flirting. 그냥 그랬었어요. 근데 QWER 하다가 너무 답답해가지고 성격이 엔에프피로 바뀌었어요. 뭔가 원래 인프피였거든요. 근데 QWER 하면서 멤버들 다 I니까 어디 가서 막 인사를 할 때도 아, 네, 안녕하세요. 아, 감사해요. 이러니까는 뭔가 흐지부지 좋은 인연이 될 수 있는 기회를 놓칠 때가 많아가지고 그냥 성격을 좀 개조를 했어요. 뭔가 밖, 밖에 나가서 남들을 볼 때는 엔에프피가 돼요. 그래서 막, 어, 진짜요? 막 이러면서 요번에 윤마치님 뵀을 때도 헉! 마치님이 저희한테 같은 샵이라는 거에서 어, 진짜요? 거기? 어머! 어, 그럼 다음부터 인사해요. 헉! 와, 그러면은 저랑 어, 그 요아정 먹으면 안 돼요? 요아정? 저랑 요아정 친구 해줘. 멤버들 안 먹는데요. 그러면 윤마치님도 진짜 엔에프피거든요. 그래서 어 너무 좋죠. 그래서 내가 아 마치님 그러면은 진짜 요아정 먹고 막 이러면서 막 둘이 엄청 떠들고. <laughs> 근데 애들이 나보고 막 존경하는 거야. 언니, 언니 진짜 E라고 이러는데 쵸단이는 내 원래 성격 아니까. 아니 언니 I인데 지금 개좋아한 거라고. <laughs> 그래서 내가 맞아. 답답해서 이러면서. 음. 저번 주에 킨텍스예요? 어? 여정님 안녕하세요. 아무튼 그래서 제가 임, 사실 인프피인데 특정한 상황에서 E가 되는 인프피거든요. 근데 진짜 E랑은 달라. 진짜 E는 진짜 근본부터 달라요. 어떤 느낌이냐면 인프피 분들은 뭐 메이크업이 누가 마음에 들어. 그러면은 자기 지인한테 물어보잖아. 나 이거 화장 따라해도 돼? 이렇게 막 물어보거나 혼자 고민하고 아 내가 이거 손민수 해도 될까? 이런 고민을 하고 막 샵쌤이나 메이크업 선생님들한테도 I인 친구들은 어, 혹시 이런 느낌으로 부탁드려도 될까요? 이렇게 막 조심스럽게 하거든? 근데 제가 진짜 E인 사람을 만났는데 진짜 E는 어떻게 하냐면 그 사람 사진 딱, 그 남자분이세요? 그 사람 사진 딱 갖다 주면서 이 기집애보다 예쁘게 해줘요. 이러면서 기갈린 척을 막 하시는 거야. 그래서 내가 그거를 뭔가 보고 충격받아서 쌤한테 물어봤거든? 저분 엠비티아이가 뭐예요? 이엔티피라고. <laughs> 진짜, 진짜 E였어. 어. 나 진짜 깜짝 놀랐어요. Hi. 응. 나는 가짜 E구나. 나는 가짜 E다. 저런 사람들이 진짜 E다. 어, 그런 느낌? 얼굴 부었어요? 어, 근데 좀 부었다. 헉! 시원해. 어머? 어? 우와! 엄마야! 너무 시원해! 응. 어, 근데 볼살 뭐야? 제철이다. 하이라디오가 만든, 하이디라고 만든 제철 볼살. 아, 진짜 미쳤다. 얼굴 부었나 봐요. 너무 시원해, 얼굴 만지니까. 본인이 부었을 때 그 구분하는 방법이 있거든요? 응.
끌 줄 알았죠. 아무튼 이렇게 만져가지고 여기 특히 이 부분을 만져, 만질 때 시원하고 그러면 이게 본인 얼굴 부종이 있는 거예요. 음. Ti amo. <gasps> 젠단이 저는 밴드에서 베이스 보컬을 맡고 있는 중이입니다. 힘들 때마다 안나슬 들으면서 힐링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더욱더 빛나는 QWER 될 수 있도록 응원하겠습니다. 음, 베이스 보컬? 남일이 아니네. 베이스 보컬 진짜 힘든 길인데 응원해요. 음. 나는 인간 부종인가 보다. 근데 나이 먹을수록 몸에 부종 많이 생겨. 그냥 응, 부어있는 게. 그쵸. 단편 영화요? <gasps> 그거? 청춘로? 감사해요. 달리기요? 달리기는 좀 안 아프면 안 부은 거죠. 아프다기보단 좀 시원한 느낌이 있거든요. 원래 얼굴 꾹 누를 때 꾹 누르는 느낌이 있어야 되는데 그냥 시원한 느낌이 들면은 부종이 있는 거야. 아, 또 코발. 야! 이렇게 하면은 그냥 생피부. 이러면 갑자기 피부가 서 빠까빠까빠까빡 이러면서 뽀독뽀독. 응. 영양제 추천해주세요. 제가 근데 추천하는 영양제는 없는데 추천하지 않는 성분은 있어요. 그 요즘 요오드가 들어간 영양제가 많거든. 그냥 영양제 색깔이 샛노란 게 많아요. 여러분들 보면 맛있는 영양제들 중에 샛노란 영양제들 있거든. 그거 별로 비추야. 약간 돈 낭비. 왜냐면 여러분들 김치 먹죠. 한국인들 다 김치 먹잖아요. 그쵸? 안, 그렇지 않아. 근데 김치에 이미 요오드가 진짜 많이 들어있거든? 그래서 굳이 안 먹어도 돼. 아, 아이오딘. 아이오딘 맞아. 아이오딘을. 근데 우리 학교 때도 아이오딘이라 배웠어. 근데 요오드는 지식인의 요오드라고 많이 나와. 음. 그래서 김치랑 미역이랑 우리가 먹는 해산물들에 진짜 많이 들어있거든요. 특히 한국인이 먹는 그 소금 있잖아요. 그 무슨 소금이지? 우리 맨날 그 염전 소금 있잖아. 그게 아이오, 아히, 아히오딘. 아히, 아히는 오딘.
그 마블에 나오는 오딘? 아무튼 아이오, 그게 아이오딘 가득가득이라서 여러분들 한국에 있는 식당에서 밥 먹고 음식 먹으면은 아이오딘 듬뿍 먹을 수 있어요. 아, 아히를 먹으면 안 되고. 새끼야! 아무튼 깔깔새우. 아, 맨날 저 원래 깔깔새우 그렇게 안 좋아했거든요. 왜냐면은 그 깔깔새우 애들이 하잖아. 근데 그 깔깔새우가 데시벨이 높아. 애들이 목소리가 낮은 편인데도, 목소리 볼륨이 작은데도 깔깔새우라는 단어를 말하면 진짜 저 넘어 다른 팀까지 들을 정도로 소리가 커서 깔깔새우 안 좋아했는데 맨날 애들이 깔깔새우! 깔깔새우! 이러다 보니까 약간 중독돼가지고 저도 요즘 웃길 때는 깔깔새우! 깔깔새우! 이러고 있어요. 하지만 저는 안 할 예정. 깔깔! 그래서 제가 조금 차라리 우리끼리 웃길 때 좀 생각하는 게 하자. 맞아. 원래 낄렵낄렵슨 이랬는데 <laughs> 원래는 낄렵낄렵슨 이랬는데 이게 조금 별론가? 이래가지고 깔깔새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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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새 유행하냐고요? 우리만 유행어예요. 음. 그들만의 유행어. 질문이 되게 많네? 육십오 개나 있네? 너무 많아. 김범수님이 저희 샤라웃 해주셨어요. 헐! 헐! 아니, 저희 노래 듣다 갔거든요. 근데 샤라웃 하는 것까지 못 들었는데. 아, 진짜요? 저는 범수님이 부른다면 언제든지 깔깔새우! 폴짝폴짝 이렇게 뛰면서 갈 의사가 육천 퍼센트 있습니다. 왜냐면 저희가 김범수님을 뵀는데 저도 막 폴짝폴짝 뛰고 헉! 범수님! 범수 선배님! 막 이랬는데 냥냥이가 막 헉! 저희 아버지가 진짜! 잠깐만 목소리 갈아 낄게요. 어! 저희 아버지가 진짜 팬이에요. 저희 아버지가 저희 아버지가 진짜 팬인데 사진 한 장만 찍어주시면 안 될까요? 죄송해요. 저희 아버지가 내가 죄송해요, 죄송해요, 죄송해요 이러고 죄송해요 바쁘신데 이러고 냥냥이가 진짜 저희 아버지가 정말 팬이에요 이랬, 이랬어요. 응. 그래서 저 제가 막 언제든지 저희 저희 막 너무 많이 봤어요. 너무너무 사랑해요 이러니까는 한번 출연해달라고 저희가 언제든지 너무 좋다고 했어요. 진짜. 제가 그거 진짜 조, 좋아하는데 범수님 노래 진짜 다 좋고 그냥 다 완벽해. 그냥 다 행복해. 응.
아이언이 집에 모아이 휴지 케이스 잘 있네. 아니, 이거 진짜 이거 팬싸 영상 찍은 사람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진짜 제가 이거 너무 어이가 없는 게, 제가 얼마 전에 팬싸를 했는데 팬분이 귀여운 여자 팬이셨거든요. 근데 언니! 선물이야! 이러더니 모아이 코에서 휴지 나오는 모아이 휴지 케이스를 저한테 주시면서 언니예요! 이러는 거예요. 검수님? 검수님. 아무튼 그래가지고 내가 뭐야? 이러니까 심지어 내가 휴지를 뽑으려고 하니까 안 돼요! 빼면은 코에서 잘라요! 막 휴지가 갈라서 나와요. 이게 내가 나도 모르게 표정을 이랬거든. 그랬더니 막 언니 그 표정 너무 마음에 들어요. 막 이런 식으로 <laughs> 진짜 뭐 원하는 반응을 내가 해줘버린 거야. 그러니까는 그 여자 아기 바위게 분의 원하는 거는 내가 이렇게 본인을 이렇게 보는 거였는데 나도 모르게 그 표정이 나와버렸어. 그래서 막 만족하면서 돌아가고 저는 패배했어요. 검수님 안녕하세요. 검은수염님. 그러고 그 다음 팬싸 하는데 갑자기 검은수염님이 오셔가지고 팬싸 사인해달라고 두 장이나 해달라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어이가 없었고. 모아이 장나영님 신고할 거예요. 댓글 신고. 댓글 신고. 이 댓글을 신고하는 이유 스팸. 헐 맛있겠다. 스팸은 칭찬인데? 알려주셔서 고맙습니다. 장나영은 넌 스팸 햄이야. 너 그냥 리챔이야 그냥. 장나영은 유명한 햄임. <laughs> 어? 그냥 어? 그냥 이렇게 해가지고 주먹으로.